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김운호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코스에서 갑자기 뒷땅이 많이 나서 플레이를 정상적으로 하실 수 없을 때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서 하나 설명을 드리겠는데요. 뒷땅이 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, 정상적으로 왼발에 체중 이동이 되지 않고 오른발에 많이 남아 있어서 뒤에서 미리 손이 풀려버리는 현상 때문에 뒷땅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. 자, 이때 조금 더 쉽게 뒷땅을 치지 않는 방법은, 자, 오른발을 아예 띄어서 한 발짝 걸어 나가시면서 스윙을 자꾸 해보시려고 하는 겁니다. 체중을 오른발에 남겨주시지 말고 왼발을 디뎌 놓은 상태에서 한 발씩 이렇게 걸어가는 느낌으로 코스에서 한 두 홀, 세 홀 정도만 그렇게 치고 나가신다면 훨씬 더 좋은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. 지금처럼 편안하게 지나갔을 때 훨씬 더 박히지 않고 채가 빠져나갈 수 있는 느낌을 가지실 수